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셔야 하고, 근데 저는 지금 목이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천국 노래를 부르고 났더니 갑자기 눈물이 날 정도로 기쁘네요. 대종교의 진리라고 하는 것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천국론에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제목에 있는 것처럼 천국에 갈 사람들 가는 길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지난 시간 제가 오랜 동안 대종교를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벌써 여러분과 만난 지도 열 번째입니다. 그렇게 안 된 것 같죠? 그동안 신앙의 대상이 누구고 하나님이 누구고 그리고 하나님이 계신 곳은 어디고 그리고 신교가 뭐며 대종교 신관이라는 게 과연 무엇이었으며 하나님은 모습이 없으며 일신강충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오늘 여러분들을 어디로 인도한다고요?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제 대종교에서 제가 한 이십 년 가까이 십팔 년 됐습니다만은 이 강도를 하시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 이렇게 신관이라든지 이렇게 주제가 어려운 것을 손댄 사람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서 여러분들 모르게 굉장히 많은 원도를 혼자 드리면서 과연 이 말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이 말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건지, 내가 이 대종교에 와서 어떻게 여러분들을 인도해야 되고 이끌어야 되는지 이런 걸 고민하다가 보면 마음이 무거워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많아요. 여러분, 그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원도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laughs> 대답이 시원찮아. 기도 안 해줄 사람은 말고. 우리가 이게 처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달려온 길은 뭐였냐면 결국은 우리는 어디를 가고 싶다고요? 천국에 가고 싶다는 거죠. 근데 일제를 지나면서 또 유교를 우리나라가 점령하면서 시골에 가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조상 중에 누구 한 사람이 신선이 되어가면 그 조, 그 가족은, 그 직계는 망해버린다.
네.
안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신선이 되어가면 왜 망하냐 하면 하늘에서 이렇게 신선이 되어가고 내려다보면, 내려다보면 그, 그 똥간에 구더기처럼 버글버글하는데 아, 후손들을 놔둘 수가 없어서 끌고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안 들어보셨어요? 나만 들었나?
네, 나는 안 들었네.
왜 이런 얘기가 그때 돌아왔냐 하면은 우리는 어디에 가깝냐 하면 신선에 가깝습니다. 선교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선교예요. 선교. 우리는 도서, 도를 터서 신선되는 건데 신선되는 것을 없애기 위해서 유교가 갖은 해악을 다 부렸어요. 불교가 결국은 산신각이라는 것도 치기 꺼라 그러고 차지해버리고 우리는 못하게 했어요. 그 얘기가 그 얘기하고 맥락이 다 있는 거예요. 우리 외가의 그 큰 외할아버지께서 신선되어가지고 우리 외가가 망해버렸다고 그래요. 근데 내가 보기에 망할 만하니까 망했지 그것도 올라가서 <laughs> 망한 것도 아닌데 그렇게 했어요. 그 왜 그러냐 하면 그만큼 저희가 핍박에 핍박을 받으면서 지난 팔백 년 동안 고구려 원종 때부터 지금까지 핍박을 받아왔어요. 뭐 육, 이, 이조 때의 핍박은 핍박도 아니에요. 또 일제 때 핍박은 핍박도 아니에요. 그보다 더 심한 핍박을 받았어요. 경전을 집에 보관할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보기만 하면 즉시 나졸들이 와서 가져가고 곤장 쳤어요. 왜 이거 갖고 불순 서적을 갖고 있냐고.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이렇게 굉장히 고통스럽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종교가 흘러 흘러 흘러와서 누구를 만나냐 하면 홍암을 만나서 홍암 대종사님께서 다시 중광을 시킨 거예요. 그것이 오늘의 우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흘러 흘러오고 나면 뭐냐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신강충한다 그랬죠. 내 머릿속에 하느님이 와 계신 것을 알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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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그 알음을 가지고 우리가 보고 듣고 알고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행하라 그랬잖아요. 그것이 대종교가 갖고 있는 근간의 뿌리예요. 근데 우리 대종교 사람들은 그거보다는 다른 데 신경이 많이 써가지고 지금까지 오늘까지 이렇게 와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과 함께 일신강충하고 성통광명을 해서 제세이화의 홍익인간이라고 하는 세상을 향해서 가는 그 길을 여러분이 한번 가봅시다. 을지문덕 장군께서 이런 말을 하셨어요. 을지문덕 다 아시죠?
네.
예, 고구려의 우리, 그냥 우리나라 역대 최고의 장군이라고 그랬어요. 그분이 뭐라 하냐면 이 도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도 트고 싶죠? 도 튼다고 모두들 앉아서 비틀고 쪼그리고 앉아서 그러잖아요. 근데 도는 무엇을 도라 그러냐면 그 양반은 도는 하나님과 가까이 가는 것을 도라 한다. 인정해요?
네.
도를 구석지에 앉아서 뭘 쳐다보고 면벽을 하고 그래봐야 안 돼요. 이 을지문덕 장군은 지금부터 천년 이년 전에 이미 그것을 아시고 하느님과 가까이 가는 것을 도라 한다 그런 얘기예요. 덕은, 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큰 빛을 만인에게 나눠주는 것을 덕이라 한다. 그거를 합해서 뭐라 그래요? 성통 공완한다. 공완한다. 공안한다 그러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속에 들어있는 구원은 무엇이 들어있냐면 우리 지금 방금 우리가 삼일신고에 이른 것들처럼 천국에 올라가려면 뭐라고요? 개만선하고 문만덕한다 그러잖아요. 그걸 잘 살펴보면은 개만덕하고 개 문, 문만덕 하려면 적어도 적어도 하루에 한 건씩 문만덕 개만덕 다 해도 육십 년이 걸려요. 나눠보니까 그래. <laughs> 내가 한번 나눠보니까. 근데 육십 년 동안에 지금은 우리가 좀 길게 사니까 저도 한 뭐 칠십이 넘게 살았지만 옛날 사람은 육십이면 안녕하세요 그래요. 그러니까 올라갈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요. 개만성 문만덕 해야 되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밖에서 말하는 것처럼 기독교가 예를 들면 기독교가 말한다. 기독교는 뭐라 그러죠? 아담과 해와가 에덴의 동산에서 선악을 아는, 그 원래는 그 우리나라 번역이 잘못됐다고 제가 옛날에 한번 말씀드렸죠. 번역이 잘못돼서 선악이라는 표정을 하는데 지식을 아는 나무라 그래서 Tree of the Knowledge라고 그래요. 영어로. 지식을 아는 나무를 열려있는데 그 과일을 따먹지 말라 그랬는데 따먹었다 그래서 뭐 여기 목에, 목에 남자들 먹다가 들켜가지고 걸려서 목이 있다고 그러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해서 죄를 지었는데 그것이 실낙원이라 그러죠. 낙원에서 벗어나는, 쫓겨나는 실낙원이 된 그 배경이 원죄라고 그러죠. 그 원죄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늘, 늘 죄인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기독교에 가면 무조건 뭐예요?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근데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 그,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그럼 천당을 가냐? 다행히도 예수라는 사람이 이천 년 후에, 사천 년 후에 오셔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그 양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었대요. 그리고 그, 그거, 그 죽었다는 사실을 믿고 따르면 우리는 구원받았다. 그래서 교회 가면은 아멘 그러면 아멘 하고 다 구원받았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쉽게 받을 수가 없는 거라고 돼서 육십 년 동안 하루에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빌어도 갈까 말까 하는 그런 아주 엄청난 천국을 얘기하고 있는데 가슴이 두렵, 두렵잖아요. 우리는 못 가. 이게 불가능해. 내가 아무리 연구를 해봐도 하루에 한 가지씩 한 선을 하고 한 덕을 베푼다는 것은 불가능해요. 우리는 갈 수가 없어. 근데 기독교는 가요. 가서 보면 아멘 하면 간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래서 이 개만선 문만덕 해서 가는 그 과정을 대종교에서는 그런 길이 없냐고 말이에요. 하루에 매일 한 선씩을 다 해야 갈 수 있겠느냐 하고 내가 경전을 굉장히 오랜 동안 쳐다봤어요. 야, 이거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 어, 어떤 죄를 짓거나 뭘 잘못했거나 또 어떤 시련에 빠졌을 때 하나님이 죄를 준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상식이잖아요. 기독교는 더더욱이나 하나님이 벌 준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벌 줄까요? 그렇게 시시한 하나님이 아니에요. 자기가 운영하고 있는 세상을 본인이 책임을 지셔요. 그러니까 뭐예요? 각자의 머리꼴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조종하고 그 스스로가 그걸 만나게 해주지, 너 잘못했으니까 죄 짓고 너 천벌 주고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근데 천벌도 우리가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천벌은 없었어. 근데 불교가 들어오면서 천벌이라는 게 생겼고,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원죄가 생겼고, 온통 세상 사람을 다 뭘 만들어놨어요? 죄인을 만들어놨어요. 정말로 우리가 죄인입니까? 아니죠. 우리는 아까 우리 그 전리님께서 우리 호명하면서 불렀던 내용처럼 우리는 천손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우리하고 조금, 조금 비슷했던 것은 뭔 얘기 때문에 그러느냐 하면 우리가 갖고 있는 천손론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갖고 있어요. 기독교에서는 뭐라 그래요? 유태인들은 뭐라 그러죠? 자기들을? 천손이라고 그래요. 자기들도. 그거를 영어로는 시원리즘이라고 그래요. 시원이라고 그래요. 시원. 하늘에서 자기들만 구원받고 자기만 하늘에서 내린 사람들이고 만든 사람이다. 자기들은 직계 우리는 반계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대종교의 모든 경전을 훑어보고 모든 경전을 다 들여다봐도 그러한 원죄가 가지고 있는 죄를 가지고 있는 우리는 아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제일 걱정되는 것이 뭐냐 하면 대종교에 와서 천손에게 특권을 하나 줬는데 그 특권이 뭐냐 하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정성을 다해라 그런 얘기예요. 뭐 돈을 많이 바쳐서 되는 것도 아니고요. 산에다가 집 짓는 것도 안 되고요. 오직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한 가지 길이 있는데 그거는 뭐냐 하면 정성을 다해라. 그리하면 정성을 다하면 너희가 성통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삼일신고에서 외운 것들은 선후하고 선후 청, 청하고 후하고 덕한 것은 덕한다고 하는 것은 덕한다고 하는 것은 곧 선, 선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성통광명을 얘기하는 거고 청에 이른다는 것, 아까 삼일신고 했잖아요. 우리가 인물론에서 했잖아요. 청에 이른다는 것은 제세이화하는 것이고요. 제세이화하는 것이고 후에 이르는 것은 홍익인간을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짝이 맞아 있어요. 우리 경전의 모든 경전에 들어있는 모든 것들은 다 짝이 맞아 있어요. 우리가 천부경을 외울 때 그렇죠. 일시무시일 하죠. 일시무시일도 짝이 있어요. 일종무종이라고 짝이에요. 혼자 홀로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대련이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없는 것에서부터 출발해서 없는 하나에서 하나가 출발했다. 그런 얘기가 일시무시일이에요. 그렇죠? 그 하나는 결국 하나님이고요. 일종무종이라고 하는 것은 끝남이 없는 그곳에 하나의 처음에 시작이 또 시작된다는 거죠.
천부경은 과학입니다. 천부경은 진리예요. 천부경은 부적이에요. 천부경은 예언서입니다. 그 예언서를 함부로 시인해서 이 번역을 하면서 지 마음대로 엿장사 마음대로 지금 번역을 하고 있는 것은 대단히 잘못돼서 늘 불안해요. 대종교 경전에는 천부경을 예언서라고 얘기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일신고나 뭐 다른 경전, 이게 좀 얘기가 좀 잘못 나가는데요. 불교에서 말하는 하나의 경전이 있는데 한 말씀이 있는데 부처님이 딱 한 것은 뭐예요? 한마디로 뭐, 뭘 했어요? 부처님이? 연기라고 하는 것을 얘기했어요. 결과와 원인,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느끼신 거예요. 그, 그 양반이 해탈한 거예요. 그거 가지고. 근데 지금 현재 말하고 있는 팔만 대장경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다 잡설이야. 아, 잡이라는 게 난잡하고 버릴 잡자가 아니고요. 사설이에요, 사설. 실질적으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부처님의 한마디는 뭐냐면 연기야. 원인과 결과가 있어. 네가 지금 너 스스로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네가 오늘에 있는 것은 누구를 원망할 것도 없어. 바로 너의로 인한, 너로 인한 원인 때문에 내가 여기 와 있다는 사실. 이거를 부처님은 알았어요. 그래서 보리수나무 밑에서 해탈해 주신 거예요. 이게 연기론이에요. 근데 연기론을 얘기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너무 안 알아주니까 거기다 붙이고 뒤집고 꺾고 이렇게 해갖고 만든 것이 팔만 대장경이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러울 것 없어요. 우리는 어디가 다 있냐면은 삼일신고 안에가 그 많은 진리가 가득 담겨 있어요. 특별히 이 시간은 천국 가는 길이라고 그랬으니까 천국에 대한 얘기를 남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남의 경전에 있을까요? 종교는 이게 철학에서 말하는 종교는 뭐냐 하면 내세관이 없으면 종교라고 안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세관이 꼭 있어야 된다고 그래요. 그, 그 내세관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 천국론인데, 불교에 천국론 있습니까? 극락론 있어요? 없어요. 부처님이 돌아가신 후에 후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답답해. 뭐라고 부처님한테 절을 하냐고. 천당이 있다, 천, 극락이 있다라고 한 것이 흘러온 것이고, 성경 육십육 권에 아무리 뒤집고 쳐다봐야 천당이란 말이 없어요. 헤븐이란 말이 없어요. 영어로 헤븐 그러는데요. 헤븐이라는 게 없어요.
겨우야 예수님이 말한 것 저 곳, 저 높은 곳, 이런 정도의 상징적 의미를 갖고 있는 천당론이지, 우리처럼 개만성 못 만나고 아까 노래 부른 것처럼 어때요? 노래에 나와 있죠? 버들대골이 있고 버드나무가 있고 새가 울고 아침에는 해가 뜨고 그런 천궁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화한 바람이 불어오는 하늘집이라고 그러잖아요. 검의 풍악, 검의, 검이라는 게 뭐예요? 하느님이라는 거죠. 하느님을 검이라 그래요. 우리는 단군, 황금, 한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느님이라고 그래요. 검의 풍악 소리가 울려난 저기가 저기라. 정말 이 기가 막히죠? 빛기둥과 꽃섬들이 이렇게 있는 그곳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대종교에서 제일 답답한 것은 뭐냐 하면, 또 종교에서 제일 답답한 것은 뭐냐 하면, 내 안에 있는 천당은 보지 못하고 천국은 보지 않고 저 멀리 있는 나중 나중에 죽어서 간다고 하는 천국에 관심이 더 많아서 우리 교, 교나 사람 관계를 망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일신이 강충해 있다 그러잖아요. 이 속에 하나님이 와 계세요. 이 하나님 집을 잘 보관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하늘을, 천궁을 잘 보관하는 것이고, 내가 그 속에서 하나님과 만나서 기쁘고 즐겁게 노는 것은 내가 곧 천궁에 노는 것이죠. 그렇지 않아요?
네.
맞죠?
네.
그, 그때는 대답이 시원찮아. <laughs>
네.
그 하나님, 그 천궁에 관심을 가져야 대종교가 앞으로 크게 화려해지고 많은 사람이 운집해지고 더 큰 영광을 누릴 수 있는 대종교가 되는 것이지, 죽어서 간다고 극락 간다 그래갖고 땡땡 친다 그래서 되는 것은 아닌데 우리가 잘못 판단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멀리 있는 저곳에 있는 하나님 천국을 그리워할 것이 아니라 내 속에 들어와 있는 천국, 내 마음에 들어와 있는 천국을 잘 관리하고 그걸 매일 만남에 그 속에서 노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뭐 어떻게 그렇게 말하니까 박수를 치네요. 그러니까 대종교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뭐라 그랬냐 하면 천손이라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놈들은 뭐라 그러냐 하면 시온리즘이라 그래갖고 자기들도 선택된, 이게 선택된 민족, 그 시오니즘이에요. 그러니까 그 벽에다 대고 막 인사하잖아요. 그거는 뭐냐면 언젠가는 그 시, 그 문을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러 하나님 온다는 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는 누구냐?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왔다 간, 왔다 가신 선지자야.
예수.
지혜 있는 사람. 크리스트란 말이 뭐 기름 발라서 지혜 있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게. 그러니까 그리스 그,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지금도 내가 미국 그 뉴욕에 있을 때 그 사람들은 그 빵모자 하고 다니면서 교회가 따로 있어요. 토요일 날 경배를 봐요. 그 사람들 안식일 날 Sabbath day라 그래가지고 토요일 날 보는데 그, 그 사람들은 그렇게 봐요. 근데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천국론이라 천선론이라는 게 여기 와서 보니까 여기 우리한테 있더라고요.
네.
어렸을 적에부터 자꾸 천손 천손 하는데 나는 뭐 나라도 적죠. 나는 것도 없죠. 척박하죠. 뭐 대륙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나라에다가 천손 천손 했어 옛날에. 그럼 야 이상하다. 왜 우리를 천손을 하지 그랬더니 바로 대종교의 대종인들을 뭐라 그러냐? 천손의 핵심적 천손이다 그 말이야. 그, 천, 그 천손들만이 갈 수 있는 곳이 어디냐 하면 천국이에요. 기독교에서 갖고 있는 가장 큰 독설 하나만 더 얘기하고 끝냅시다. 여러분들 믿지 말라는 얘기예요. 종교는 좋다고 봐요, 나는. 그런데 저 기독교는 뭐가 있냐 하면 로마서에 보면 예수님께 이 얘기를 해요. 뭐라 그러냐 하면, 자, 당신이 오기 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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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전에 오기 전에 전에 내가 예수를 오늘 알았는데 내 앞에 앞에 온 내 어머니는 정말 법 없이도 살고 굉장히 착한 사람인데 당신을 몰랐다는 이유만 가지고 지옥 가느냐?
그렇지.
이해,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돼요.
되지 않아요. 그렇게 물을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왔는 것을 뭐라 그러냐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복음이라 그러잖아요. God news. 복음이라잖아요. 이 복음을 모르는 사람은 뭐예요? 첫째, 조건이 지옥 갈 사람이에요. 알아야 돼. 그런데 우리 조상 중에 조상 중에 조상 예수의 소식을 그 God news를 모르는 사람 중에 정말 법 없이도 살고 정말 인간답게 산 사람에 대해서 지옥 간다는 얘기를 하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 그러냐 하면 너무 억울하지 않냐 그러냐, 억울하지 않냐. 그래서 나중에 바울 사도가 해석을 이렇게 비틀어 가지고 해놨지만 원칙적으로 말하면, 성경적으로 말하면 예수의 뉴스를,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데 그 사람이 우리 때문에 오셨다는 그 뉴스를 접하지 못한 사람은 기본적으로 지옥 가. 근데 몰라, 저 사람들이 그걸 아, 자기들 경전에 써져 있는데도 모르고 저렇게 댕긴다고요. 얼마나 두려운 얘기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언제 살아도 어디서 살아도 개만선하고 몸만등 하면 갈 수 있어. 근데 그게 육십 년이나 걸리니까, 뭐 내가 계산한 것이 육십 년이지만 육십 년이나 걸리니까 못 가. 근데 못 가는데 우리한테 가는 길이 있다고 그래. 어디가 있냐? 성실하라. 정성을 다하라. 아까 우리 전리님이 얘기했던 그 천손 누구 얘기하면서 우리 기도드렸잖아요. 그 그냥 입으로만 하면 아무 효과가 없어요. 정성을 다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진정으로 내가 우리 총정님 이름을 불러서 얘기할 때는 총정님을 생각하면서 그 대목을 넘어갔더라면 정말로 큰 복을 받고 큰 사랑을 받고 큰 덕을 베풀 수 있는 그런 것이 된다는 말이죠. 우리는, 우리는 항상 사후에 후회합니다. 뭔 일 잘못하고 나서 후회해요. 그러나 우리는 만회할 길이 있습니다. 왜? 우리 경전대로 성신하고 성실하게 그렇게 지나가면 좋고, 제가 거듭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대종교가 갖고 있는 보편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종교는 특수하면 안 돼요. 내 것만 되고 네 거는 안 되면 그건 안 되잖아요. 아니, 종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꾸 지 것만 최고고 남 것은 나쁘다고 하면 되겠어요. 특수, 보편성이 있어야 돼. 종, 대종교의 보편성은 어디가 있냐 하면, 성실한 사람은 내 머릿골에 하나님이 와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그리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어디를 가요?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하는 특권을 여러분에게 주었어요. 이것이 대종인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인정 안 해요?
인정해요.
우리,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성실하고 온전하며 조금도 누구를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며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원도하는 여러분이 되면은 여러분들은 모두 다 천손이고 천손으로서 갈 수 있는 곳은 천국이다. 이렇게 인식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